소식 들으셨나요? 오래된 인형이 할머니가 되어서 가상세계에 푹 빠졌대요. 라리루에서 자세하게 알아봐요. 젊은 인형을 할머니로 바꿀 거예요. 머리를 없앤 후 메이크업을 지우고 주름으로 나이를 들어 보이게 해주세요. 새틴 리본 흰머리를 더하고 실을 나눠서 붙임머리를 붙여요. 머리가 잘 어울리네. 오래된 천으로 옷을 만들어요. 할머니 옷은 화려하진 않지만 따뜻하고 편하죠. 낸시 할머니와 고양이 환영해요. 손등을 나이 들게 만들어요. 할머니는 고양이를 잘 돌봐서 고양이는 행복하대요. 손주들이 너무 보고 싶네. 낸시 직감이 맞았어요. 아들이 쉬는 날에 손주들을 데려온대요. 안녕 아가들, 오랜만이야. 우와, 많이 컸구나. 잠시 맡길게요. 물론이지. 잘 보고 있을게. 감사해요. 또 선물이 오네. 딸과 사위가 왔어. 엄마, 쉬는 동안 머물러도 될까요? 물론이지. 오빠도 애들을 데리고 왔거든. 재밌겠네. 야호, 할머니! 곧 올게요. 낸시는 지루하지 않죠. 많은 애들이 모두 바빠요. 이런 상황이 익숙하지 않죠. 좋아하는 파이를 만들어야겠어. 아로마초의 메탈 부분을 다듬고 반죽을 만들어 밀어주세요. 틀에 채우고 속은 크랜베리 잼과 베리비즈로 만들어요. 속을 채우고 도우를 이렇게 꾸며주세요. 이제 바삭거리게 되었네요. 할머니는 맛있는 저녁을 만들기로 했어요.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도우를 만드는 방법과 속을 만드는 법을 가르쳤어요. 오븐에 넣고 기다리면 완성이지. 갓 구운 파이가 완성됐어. 먹으라 하지 않아도 할머니가 차를 준비하는 동안 파이를 전부 먹었어요. 역시 잘 먹는구나. 캔 음식을 만들어요. 슬라임을 병에 채우고 솜과 머리끈으로 뚜껑을 만든 다음 스티커를 딸기와 살구잼에 붙이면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빵이나 와플에 발라먹으니 맛있네요. 이런, 파이를 다 먹어서 할머니가 먹을 게 없네요. 어떡하죠? 잼이랑 빵을 준비하자, 할머니를 위해서. 할머니, 파이를 남기지 못했지만 이걸 준비했어요. 고마워, 얘들아. 다정하구나. 맛있었어. 빵이 그렇고. 킨더 서프라이즈 용기를 끈으로 감싸요. 파이프 클리너와 끈으로 튼튼한 손잡이를 만들고 여러 색의 실로 작은 공을 만들어요. 모든 게 바구니 안에 들어가죠. 이쑤시개를 은색으로 칠해요. 뜨개질 바늘을 만들면 이제 옷을 뜰 수 있어요. 낸시는 뜨개질을 하기 시작했어요. 좋아하는 취미거든요. 고양이도 놀기 좋아하죠. 할머니는 큰 손녀에게 뜨개질을 가르쳐요. 소질이 있어. 금방 배우겠네. 철사로 안경 프레임을 만들면 할머니는 훨씬 잘 볼 수 있을 거예요. 찰흙으로 케이스를 만들고 도트 무늬를 그린 다음 투명 매니큐어로 칠해주세요. 부드러운 천과 안경을 놓아줍니다. 할머니, 동화책 읽어주세요. 제발요. 오, 할머니 눈은 잘 안 보이는데 안경이 어디 갔지? 어디 보자. 편히 앉아보렴. 애들이 좋아해요. 책이 재밌거든요. 틱택 용기의 플라스틱 부분은 아이폰 부품이 되죠. 튼튼한 케이스를 만들 거예요. 화면을 붙이고 빨간 매니큐어로 옆을 칠한 후 보호 필름을 붙여주세요. 태블릿도 같은 방식이죠. 아이패드와 아이폰이 완성됐어요. 자녀들이 낸시를 또 방문했어요. 선물 주는 걸 깜빡했어요. 이건 엄마 거예요. 또 연락드릴게요. 고맙다, 얘들아. 오, 이건 뭐지? 요즘 기술이란 주머니에 TV가 있는 것 같아. 할머니는 손주들과 사진을 같이 찍었어요. 스마일. 좋아. 큰 손녀는 그리기를 좋아하죠. 할머니에겐 귀여운 고양이가 있어서 그림에 영감을 줬어요. 통을 못 열겠네. 할머니, 도와주세요. 그래. 오, 떨어뜨렸네. 아이고. 걱정 마세요. 괜찮아요. 새로 사라는 사인인가 보죠. 야호, 집에 우리만 있다. 낸시와 손녀는 가게에 왔어요.
파란 천으로 새 옷을 만들어요. 꿰매고 끝부분에 공간을 남겨주세요. 천을 뒤집은 다음 소매를 더해요. 버튼을 비즈로 만들면 완성됐어요. 치마에 지퍼만 더하면 되죠. 낸시 입어볼까요? 수트가 잘 어울리네요. LaLiLu 재단사는 전문가예요. 예쁜 비즈가 많아요. 보물이에요. 줄로 이어서 목걸이를 만들어요. 요즘엔 큰 주얼리가 유행이죠. 메이크업 아티스트 만날 시간이에요. 빨간 립을 바르고 클래식 cat eye와 하이라이트를 써요. 낸시를 돋보여주네요. 너무 많아서 고르기 어려워요. 도와드릴까요? 여길 둘러보세요. 괜찮은 게 많아요. 옷을 몇 개 골랐어요. 어머, 날 위해서 고른 게 맞니? 입어보세요. 이 옷은 예쁘네요. 하지만 색이 별로야. 두 번째 옷은요? 너무 튀어요. 그쵸? 세 번째 옷은 벨벳 수트인데 마음에 들어요. 우와, 정말 괜찮네요. 할머니, 다르게 보여요. 자랑스러워요. 그동안 애들도 놀고 있었어요. 춤을 추고 TV도 보며 즐거워하네요. 얘들아 안녕, 우리 왔어. 우와, 할머니 너무 멋져요. 새로운 변신이네요. 나도 다른 사람 같아. 젊어진 느낌이지. 다리는 여기고 저기에 잘하고 있네요. 낸시는 새로운 춤을 배웠어요. 하이파이브 할머니, 잘하셨어요. 춤은 정말 오랜만이야. 고양이를 데리고 쉬어야겠다. 댄싱 매트를 만들어요. 하얀 폼지에 선을 그려주세요. 네모난 부분을 자르고요. 폼지에 검은 바탕에 다채로운 화살표를 놓아주세요. 춤을 위한 매트가 준비됐어요. 모델링 툴로 VR 고글 프레임을 만들고 모양을 잡아주세요. 구멍을 뚫고 다듬어줄게요. 컨트롤러를 만들어요. 쓰기 쉽거든요. 안경을 하얗게 칠하고 검은 프레임과 보라 렌즈를 더해요. 컨트롤 패널과 버튼을 컨트롤러에 붙이고 반짝이 폼지로 헬멧 홀더를 만들어요. 누군가 모험이 가득한 시간을 보내겠어요. 낸시는 안경 없이 새로운 아이패드를 읽기 힘들어요. 안경 없이는 안 된대요. 손을 뻗었는데, 이건 뭐죠? TV 리모컨 같은데? 아니네요. 이 안경도 이상하고요.
할머니, VR 고글을 가져왔어요. 이건 TV 안에 있는 것 같아서 가상현실이라고 하죠. 신기하네. 해봐야지. 숲에 가보고 싶어. 우와, 나무가 진짜 같아. 꽃은 여러 군데 있고 진짜 같아. 넘어지지 않아야 하는데. 꽃을 가까이서 보고 싶다. 아마 냄새도 좋겠지? 할머니, 거긴 벽이에요. 조심해요. 노란 펠트를 동그랗게 자른 후 이렇게 붙이고 솜으로 채워주세요. 귀여운 얼굴을 위에 붙일게요. 누군가 문을 두드려요. 부모님이 데리러 왔대요. 엄마, 이 스마일백에는 애들을 돌봐주신 선물이에요. 이러지 않아도 되는데 휴일을 애들과 보내는 건 최고였어. 내 변신을 봐봐. 보고 싶을 거예요. 고마워요, 할머니. 이제 조용하니 허전해. 애들이 보고 싶을 거야. 오, 전화해봐야지. 얘들아, 잘 도착했니? 낸시는 영상통화를 했고 이제 가족들과 자주 연락할 거예요. 좋아요와 라리를 구독하셔서 멋진 인형 아이디어를 놓치지 마세요.